제목을 보시고 들어오셨다면 라고 궁금해하실 텐데, 실제로 2011년 9월 6일 오후 10시 50분경 일본 시즈오카현 하늘을 날던 ANA 140편 비행기의 선체가 갑자기 기울기 시작하더니 약 10초 동안 바닥이 거의 하늘을 향해 뒤집힌 상태로 비행하게 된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뭐야 뭐야 뭔데? 뭐야? 여객기도 공중제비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사건의 진실은 조사 결과 비행기 기장이 화장실에 갔다가 조종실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부기장이 조종실 문을 여닫는 스위치를 누르는 것이 그만 수직꼬리 날개의 방향타 제어 스위치를 눌러 벌어진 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실수였다고 합니다. 비행기가 무려 131.7도나 기울어진 상태로 급강하하는 아찔한 상황이었는데도 놀랍게도 오히려 기울어진 상태의 비행기가 아래로 추락한 덕분에 마치 갑자기 출발한 버스에서 사람들이 뒤쪽으로 쏠리듯 비행기 탑승자의 몸이 하늘 쪽, 다시 말해 기울어진 비행기의 바닥 쪽으로 쏠리면서 좌석에 고정되는 효과가 나타나 승무원 2명이 머리에 가벼운 부상을 입고 6명의 승객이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호소한 것을 제외하면 부상자가 아예 없었으며, 심지어 시간대가 밤이어서 창밖을 보고 방향을 구분할 수 없었던 탓에 사고가 일어났는지 사실 자체를 느끼지 못한 승객이 대부분이었다고 하니 그 비행기에 타고 있던 승객들은 평생 쓸 운을 다 써버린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에이, 무슨 평생 운까지야 라고 생각하기에는 사고 발생 지역은 비행기가 워낙 많이 다니는 지역이라 10초 동안 1900m를 급강하던 중 다른 비행기와 부딪히기라도 했다면 정말 끔찍한 사건으로 이어졌을 텐데 다행히 금방 원상복구에 성공해 인명피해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사고로 인해 의도치 않게 여객기도 배면 비행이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뭐야? 원래 안 되는 거였어?
영화나 TV에서 전투기가 당연하듯 배면 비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든 비행기가 당연히 배면 비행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놀랍게도 여객기는 전투기와 설계 자체가 달라 이론상으로는 배면 비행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객기는 비행기를 뜨게 하는 힘이 효율적으로 생겨나기 위해 날개 단면을 봤을 때 윗면을 동그란 모양이 되도록 설계하는데, 이 때문에 별다른 조치 없이 여객기가 뒤집히면 힘이 반대로 작용해 비행기를 가라앉게 할 수도 있죠. 그래서 배면 비행을 하는 전투기의 경우 날개 윗면과 아랫면을 대칭으로 설계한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여객기의 몸체는 전투기보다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비행기가 거꾸로 뒤집혀 평소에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으면 심할 경우 공중분해라는 무시무시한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비행기가 뒤집혔을 때 연료가 힘을 받는 방향이 바뀌면서 연료가 엔진에 제대로 공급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인데, 전투기의 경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가로 연료 펌프를 설치하거나 연료통 안에 전투기가 뒤집힌 상태에서도 연료가 전부 한 방향으로 쏠리지 않도록 해주는 벽을 만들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투기가 비행 내내 배면 비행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최대 약 2분 정도만 연속 배면 비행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마 일본의 여객기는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배면 비행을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문제가 일어나지 않은 것 같은데 2000년 1월 31일 알래스카 항공 261편 여객기 또한 배면 비행을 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 여객기는 실수가 아닌 조종사가 직접 배면 비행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태평양 상공을 비행하던 중 정비 소홀로 인해 수평꼬리 날개에 이상이 생겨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비행기를 4000시간 넘게 조종해온 베테랑이었던 조종사들이 극강하를 막아보기 위한 최후의 수단으로 배면 비행을 시도한 것이었죠. 하지만 이러한 시도도 치명적인 꼬리날개 고장을 커버하기는 역부족이었던 것인지 결국 실패로 끝나 승무원 5명을 포함한 탑승자 88명 전원이 안타깝게 사망하는 사고가 일어났는데요. 사고 당시의 음성 기록을 살펴보면 이 와중에도 베테랑 조종사들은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인구 밀접 지역 위를 비행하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하다 결국 태평양 위로 추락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더 안타까움을 느끼게 하네요. 앞으로는 더 이상 수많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는 비행기 추락 사고가 없기를 바라며 오늘은 보기만 해도 아슬아슬한 배면 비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코보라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